안녕하세요. 스마일쌤입니다. 몸도 마음도 다시 젊어지는 이곳 청춘카페에서 오늘도 아주 아주 쉽고 재미있게 영어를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카페 메뉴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어떤 커피를 마실지 정하셨다면 영어로 또 주문을 하실 수 있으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카페에서 꼭 알아야 할 필수 표현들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마시고 싶은 커피명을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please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이 please는 주세요라는 아주 공손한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따뜻한 아메리카노 주세요 했을 경우에는 따뜻한 hot americano please 라고 하면 되십니다. Hot americano please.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Hot americano please. 네, 다시 한번 hot americano please. 이제는 어떤 거 없이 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가 있으시죠? 대표적으로 휘핑크림 유무를 물어볼 때인데요. 휘핑크림 없이 주세요 하실 때에는 앞에 없이 no 그리고 whipped cream 공손하게 please 붙이시면 됩니다. 읽어볼까요? No whipped cream please. No whipped cream please. 좋습니다. 자, 다음은 더 많이 뭔가 주세요 라고 할 때 더 많이 more를 씁니다. 뭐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켜셨을 경우에 얼음을 좀 더 많이 드시고 싶으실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more ice please, please만 붙이시면 돼요. 또는 아이스 좀 더 적게 주세요. 저는 또 물이 많은 거 싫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는 less를 씁니다. Less ice please. 오케이. 얼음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얼음을 더 넣어주세요. 한번 읽어볼게요. More ice please. More ice please. 자, 얼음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Less ice please. Less ice please. 우유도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는데요. 선택권을 줬을 경우에 그 우유명을 말씀하시면 돼요. 드시고 싶은 우유명. 저지방이다 그러면 낮은 low, 그리고 지방형으로 뭐였죠? Fat. Low fat milk please. 네.
저는 무지방으로 주세요. 자, 지방으로 자유롭고 싶어요. Free. 지방 fat, fat free milk please. 오케이. 자, 저는 두유 주세요. Soy milk please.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또 좀 진하게 커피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자, extra cup, extra shot이라고 하죠. 자, 무엇을 곁들여서 할 때는 with라는 단어가 있어요. 음식에 곁들다 했을 때 with. 그래서 드시고 싶은 음료를 먼저 말씀하셔요. 그래서 차가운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One ice americano. 자, 어떤 게 곁든 with. 자, 샷 추가요. Extra shot. 시럽 추가요. Extra syrup. 오케이. 읽어볼게요. 자, one ice americano with extra shot. Okay, one more time. One ice americano with extra shot. 자, extra syrup 주세요. 읽어볼까요? One ice americano with extra syrup. One more time. One ice americano with extra syrup. Okay, very good. 자, 다음은 사이즈인데요. 사이즈도 네 가지 종류가 있었죠. Short, tall, grande, venti. 보통은 tall 사이즈를 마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즈를 주세요. 자, 그 단어 뭐예요? 자, tall 사이즈라면 tall size, 공손하게 please. 굉장히 쉽죠? 읽어볼까요? Tall size please. One more time. Tall size please. 오케이. 자, 캐리어에 담아주시겠어요? 자, 당신 뭐 가지고 계시나 do you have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Carrier 포장 상자죠. Do you have a carrier? 읽어볼까요? Do you have a carrier? Okay, one more time. Do you have a carrier? Perfect. 자, 마지막에 자, 저 여기서 마실 거예요 라는 표현. 여기 here 있죠? 앞에 for만 붙이시면 됩니다. For here. 그리고 공손하게 please. 읽어볼까요? 여기서 마실게요. For here, please.
Four here, please. 저 가지고 갈 거예요. To go, 가다 go. To go, 공손하게 please. 자, 읽어볼까요? To go, please. To go, please. Very well. 자, 어떠셨나요? 카페에서 꼭 알아야 할 필수 표현들 굉장히 쉽죠? 포인트는 원하시는 그 메뉴 명을 말씀하시고 please 붙이시면 거의 된다는 거, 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영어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저희는 또 다시 만나요. 자, 오늘 하루도 다 함께 smile!